네, 안녕하세요. 권도현입니다. 오늘은 왕초보 공식으로 큐브를 최대한 빨리 맞추는 걸 영상을 올릴 건데요. 큐브 이 층, 아, 다 맞추는 게 아니라, 거기, 노란색 십자가까지, 제가 아는 데까지만 최대한 빨리 맞춰보기를 할 건데요. 왕초보 공식으로 제가 얼마나 빨리 맞출 수 있나 테스트를 할 겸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다 고루고루 섞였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보시는 분들이 시간을 속으로 재주세요. 이게 그렇게 빨리 할 수 없는 게 왕초보 공식이라서 좀 느려요. 끝! 네, 다 끝났습니다. 여기 노란색 십자가랑 흰색, 그리고 제가 아는 데까지요. 이 층까지 끝났고요. 다음에는 이게 다 맞출 줄 알게 되면 다 맞추, 최대한 빨리 다 맞추기 영상도 올릴 거니까, 네, 기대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